대구 중구 물류창고 임대건 높은 활용성의 창고를 만나보세요. 공장 네트웍스 부동산은 공장 및 창고 매매, 임대 전문 부동산으로서 원칙과 상도를 지키며 상생중개를 실현합니다. 유튜브 영상 광고를 비롯한 많은 마케팅 채널을 통해 신속하고 정확한 거래를 약속드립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대구 중심에 위치한 중구 수창동 창고 임대 매물입니다. 달성공원 인근에 위치하여 대구 전역은 물론 인근 도시로의 접근성이 매우 뛰어난데요. 각종 물류창고와 마트자리 및 도소매 매장으로 최적화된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사업 확장과 물류 거점을 찾고 계신 분들에게는 강력 추천드립니다. 임대 면적은 건물 전체 구백오십육 제곱미터고 삼 층 건물로 되어 있는데 각 층 층당마다 약 삼백십칠 제곱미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층고는 각 층마다 약 사 미터 정도로 보시면 되고 다양한 물류 적재와 활용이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건축물은 창고며 추천 업종으로는 물류창고, 섬유원단 창고, 택배창고, 인터넷 쇼핑몰, 가구 및 물품 보관 창고, 이불 창고, 마트, 공구 도소매 등 폭넓은 업종에 맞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입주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중순경으로 계획되어 있으며 건축물 사용 승인은 이십구 년 일월 이십일일에 받았으며 주차는 총 네 대 정도까지 가능하며 물류차량 및 직원 주차에 편리한 조건입니다. 방향은 주 출입구 기준 서향으로 설계되어 있고 내부에는 화물 승강기와 리프트가 있어서 이 층과 삼 층 간의 이동이 수월하며 적재도 편리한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구 중심부에서 접근성이 뛰어나고 물류 거점으로 최적화된 본 창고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공장 네트웍스 부동산으로 연락 주십시오. 대구 중심 중구의 각종 물류창고에 적합한 운 좋은 임대창고 물건입니다. 소재지는 대구 중구 수창동이고 임대 면적은 건물 구백오십육 제곱미터에 삼 층 건물이며 각 층 약 삼백십칠 제곱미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중심 상업지역의 건축물은 창고고 입주 가능일은 이십오 년 사월로 보시면 됩니다. 전화 또는 문자로 의뢰주시면 신속한 거래 약속드립니다. 공장 네트웍스만의 디지털 마케팅을 통해 전국의 더 많은 고객들에게 도달합니다.